자, K5를 생각하면서 지금 원래 늘 타던 벤츠를 타고 운전을 하고 있는데,
약 500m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
승차감이라는 부분, 승차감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죠.
제한 속도 80km입니다.
근데 그 승차감이 K5가 더 낫네. 역시 K5가 승차감이 괜찮고, 더 중요한 건 그 느낌을 그대로 살려서 E클래스를 지금 타고 있는데
잠시 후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
이것보다 K5가 나아요, 승차감이. 에이, 진짜 요즘 벤츠는 계속되는 굴욕이야. 그렇게 분당의 점심 제육백반이 유명한 한 식당으로 왔습니다. 이곳에서 바이크를 타시는 분들이시라면 모르는 사람보다 아는 사람이 많다는 바로 그 곰패밀리의 곰대장님 경호형을 만나서 식사를 하기로 했습니다.